지금 버스 노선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29번, 31번, 43번, 44번, 49번, 52번, 57번, 73번, 100번, 110-1, 129-1, 144, 148, 그리고 183번, 200번, 210번, 307번, 506번, 1002번이 동래 시장의 버스 정류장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 버스 시장 버스 정류장에 내려셔가지고 바로 옆에 보면은 동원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또 동원 콜라텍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한 25m, 한 30m 가면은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그 횡단보도에서 횡단보도를 건너가지고 한 20m 가면은 현장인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막 횡단보도를 건넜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가지고 조금만 걸어가게 되면은 리본 약국이라는 간판이 보이고, 옆에는 보면은 관절 척추 전문병원인 힘찬 병원이 보이게 됩니다. 힘찬 병원 옆에 보면은 동원 주차장이라는 주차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아이고 넘어질 뻔했습니다. 제일 콜라텍이 보이고요. 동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모습들이 입구를 정리정돈하는 모습들인데요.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다 끝났고요. 현재 동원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동원 카바레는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대로 멀리서라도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 위에 동원 카바레 보이죠? 예, 동원 카바레 3층입니다. 영업시간은 평일 4시부터 10시까지, 그러니까 저녁 늦게까지 여러분들에게 놀이터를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 제일 콜라텍도 오픈을 하게 되고 지하에 모든 콜라텍들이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콜라텍들이 집합된 장소로서 여러분들이 놀기에 상당히 좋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시끄러운데요. 지금 뒤돌아가서 실내를 보겠습니다. 예, 이쪽 골목은요, 동네 지하철역으로 이용을 하시는 손님들께서는 동네 지하철역에 내려서 가지고 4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4번 출구로 나오게 되면 동네 시장 쪽으로 쭉 빠져나오는데요. 동네 시장 쪽으로 나오셔가지고 그 메가마트 지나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쪽 후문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문은 들어가는 입구가요, 산전후전이라는 간판이 있죠. 여기서 들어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들어가는 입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모든 이 건물들이, 상가 건물들이 새롭게 단장을 한다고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새롭게 단장을 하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모두 다 멋지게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동원카바레 입구에 왔는데요. 평일은 오후 4시부터 10시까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놀고 즐겁게 행동하시라고 입장료는 2,000원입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입구가 상당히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서울이나 대구나 인천이나 광주나 멀리서 오신 분들께서는요, 이 동원 카바레 한 번쯤은 다 왔을 것입니다. 관광버스를 대절해 가지고 오시고, 제 친구들도, 대구 있는 친구들도 서울 있는 친구들도 관광버스를 동원해 가지고 많이 여기 오는데, 여기 오시게 되면 첫째 편안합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보셨겠지만은 사장님 미남이시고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친절하십니다. 자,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3층에 올라왔는데요. 3층 보관실은 여러분들께서 보관료는 1,000원을 받습니다. 왜 1,000원을 받느냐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뭐 500원인데 왜 1,000원 받느냐 하면은 그만큼 보안이 철저하고 여러분들의 귀중품을 관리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은 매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부산 시내에 이만한 매장을 가진 데가 결코 많지 않습니다. 주석을 보게 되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주석을 이용하게 되는데 주석이 상당히 넓습니다. 보통 콜라텍의 매장만큼이나 주석이 넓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나이트클럽 주석보다도 훨씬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석을 보고 나면은요, 밴드 가까이 가 보겠습니다. 여기는요, 대형 에어컨이 몇 개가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히 시원합니다. 덥고 그런 건 없습니다. 음악 시스템도 너무나 잘 돼가 있고, 이 동원을 여러분들께서는 매니아분들은 90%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연주자는 손태산님께서 하시고 또 손오공님께서 하십니다. 시설 하나는 이번에 많은 돈을 투자해 가지고 멋지게 지어놨습니다. 자, 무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어떠한 수익을 위해서, 돈을 위해서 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건강을 찾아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그만큼 여러분들의 건강이 좋아지고, 여러분들의 건강이 좋아지면은 대한민국이 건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면은 저는 너무나 기쁘고 보람된 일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셔가지고 항상 이 매장이 꽉 꽉 차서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올 때마다 이 매장은 항상 꽉꽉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용을 하시는데 그렇게 불편한 것은 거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커피숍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커피숍입니다. 조용히 앉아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다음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석과 달리 커피숍에서는 맥주 한 병만 마셔도 됩니다. 목이 운동을 하다가 목마를 때 맥주 한 병 시키면은 공짜로 안주는 따라 나옵니다. 맥주 한 병의 금액은 4,000원입니다. 물론 외부에서 음식물을 갖고 와가지고 먹는 거는 허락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입니다. 맥주 4,000원, 생오디, 생키위 주스, 생마즙, 생토마토 주스는 3,000원, 2,000원짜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동원 카바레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는 커피숍에서 식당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흡연실인데요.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장님께서 특별히 마련해 둔 것입니다. 보통 가면은 흡연실을 잘 두지 않습니다. 왜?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예. 그리고 휴게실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휴게실인데요. 커피 자판기가 있고 아담한 거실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소파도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분위기도 아주 멋집니다. 거기서 양주를 마셔도 손색이 없을 듯 합니다. 자, 이제는 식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워낙 넓다 보니까 운동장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항상 여기 들어올 때마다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운동장도 어린아이들이 뛰면은 2, 3일 정도 뛰어야지 도착할 정도로 정말 넓습니다. <laughs> 예, 2, 3일은 어른 걸음으로는 빠르게 갈 수 있겠죠. 자, 식당을 한번 보겠습니다. 식당은 여기 매번 와서 이용을 해보면은 사람이 정말 친절합니다. 계시는 분들이 친절하고 음식 파는 메뉴는 이렇습니다. 뭐 맥주, 소주, 탁주 다 있습니다. 김치, 계란말이, 해물파전 쭉 다 떡국에다가 국수에다가 여러분들이 놀다가 언제든지 여기 와서 배고프면은 아줌마 뭐 하나 주세요. 국수 하나 주세요. 떡국 하나 주세요. 맥주 한 병 주세요. 여기도 맥주는 4,000원입니다. 그러면은 4,000원이면은 이 바구니에 안주를 가득 담아서 공짜로 드리게 됩니다. 자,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도 테이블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 15개가 있는데요. 이 정도 넓이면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스피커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는데요. 여러분 스피커에 대해 알고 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저는 스피커에 대해서 잘은 모릅니다만은 이게 이야기 듣기로는 최고급 스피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카바레에서는 우리가 춤을 추기 위해서는 음악이 좋아야 됩니다. 음악이 좋으려면은 물론 연주자의 실력도 그리고 기계, 스피커의 성능도 좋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스피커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피커가요, 몇 개나 있냐면은 금방 찍었고 여기 또 있습니다. 이 스피커가 양쪽에서 울려주고요, 저쪽에 가면 또 있습니다. 저쪽에는 상당히 크게 대가 있는데요. 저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쭉 갑니다. 이건 쭉 가면서 최고의 스피커가 어느 것이냐 하면은 저쪽 구석에 보이죠? 쭉 당겨 보겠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쭉 당겨. 이거 이게 스피커입니다. 에어컨 옆에 있죠. 자, 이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이 사장님께서는 이번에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수리를 하시고 좋은 기계를 들여놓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놀이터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지금까지 어떠한 콜라텍이나 카바레나 나이트클럽이나 그런 데 가더라도 내가 아무리 가까운 지인이라도 그 입장료나 그런 것들을 안 주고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 사람은 돈을 5억씩 10억씩 들여가지고 하는 사업입니다. 그러한 돈을 들여가지고 사업을 하는데 꼴랑 돈 2,000원 3,000원 그거 안 줄라고 베베 꼬우는 사람은 제 생각에는 옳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몰래 들어오지 말고 입장료 다 주시고 당당하게 모든 물건 잘 맡기고 즐겁게 노시다가 그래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시게 되면 부킹을 해드리는데요. 그 주석에 보면은 주석에 계시는 그 관계자분들께서 여자분이 혼자 오셔도 남자분이 혼자 오셔도 이렇게 친분관계를 맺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노는데 멀리서 오셔도 부끄럼 없이 편하게 놀다 갈 수 있습니다. 자, 마이크 보이죠? 이런 마이크가 여기에 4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판기 커피 옆에 음료수 다이가 있습니다. 음료수 다이는 여러분들께서 운동하시다가 목이 마르면은 드시라고 사장님께서 배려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먼 여자 화장실입니다. 여자 화장실은 보면 드라이기가 돼가 있습니다. 드라이기가 다 돼가 있고 휴지, 로션 다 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손 씻는 세면다이라든가 거울이라든가 하나하나 다 멋지게 돼가 있습니다. 다 청소도 너무 깨끗이 돼가 있고요. 보면은 지저분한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화장실을 가게 되면은 지저분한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학원에서 청소를 깨끗이 잘 하는 편인데 여기는 나보다 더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화장실을 봤는데요. 그 집에 화장실을 보면은 모든 것을 알 수 있다 했습니다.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저 또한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남자 화장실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자 화장실에는 금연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변기가 쭉 되어 있습니다. 이 변기를 쭉 일렬로 세워놓는 걸 보니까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생각이 납니다. 한참 훈련받다가 쭉 서서 거총하면은 소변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남자 화장실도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가 동원 카바레에 대해서, 동네에 있는 동원 카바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요, 246 리듬짝 전용 공간과 사교 그리고 댄스 스포츠 공간이 조금 조금씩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한 춤을 추더라도 이곳에 오시면은 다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너무 많이 가면은 너무.
앞에 저 돈 줘 있는 거 저거.
여기 보관실인데요. 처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관료가 1,000원 되는 것은 여기 보면 CCTV가 다 있습니다. 모든 물건을 맡기게 되면은 하자는 물건이든 귀중품이든 정자리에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맡겼던 물건은 여기서 그대로 있게 됩니다. 그러한 보안 시스템을 여러분들에게 하기 때문에 보관료를 500원을 받을 수 없고 1,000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깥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차장을 찍으러 갈 건데요. 바구니 하나하나마다 여러분들이 맡겨 놓으면은 아마 중앙정보부, 지금은 뭐 무슨 원이라 그러는데 난 정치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관공서에 맡겨놨는 것보다 더 탄탄하게 잘 보관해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1,000원 아끼지 마십시오. 아끼지 말고 내 물건을 단단히 보관해 달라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주차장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원에 오실 때는 차를 갖고 오셔도 되는데요. 주차장은 이렇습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을 지금 공사를 다 끝나가는데요. 오늘이나 내일이면 다 공사가 끝날 겁니다. 여기서 차를 집어넣으면은 수십 대 차가 여기에 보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갖고 오시는 분은 지하 주차장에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주차 요금은 이렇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원 콜라텍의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나 하면은, 저는 동원 콜라텍 사장님도 오늘 처음 뵙고 모든 분들을 오늘 처음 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미비한 저에게 이렇게 영상을 부탁하니까 나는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모든 매니아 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것이지, 내가 어떠한 도움을 받고자 어떠한 이익을 보고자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리듬 댄스를 가르치면서도 연말에 모든 수익금은 불이웃돕기에 쓰여질 것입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10원짜리 하나, 티셔츠 하나, 바지 하나 사입지 않겠습니다. 모든 수익금은 총무를 통해서 불이웃돕기에 쓰여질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협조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부산의 변우기입니다. 감사합니다.